안녕하세요. 오늘은 재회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가지 색상의 꽃 중에 끌리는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10초 드릴게요. 모두들 선택하셨을까요? 그럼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파란색 3번, 흰색 11번, 주황색 1번, 빨간색 8번입니다. 영상 시청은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에서 해당되시는 번호 옆의 시간을 클릭하시면 바로 시청 가능합니다. 그럼 좋은 시간 되세요. 1번 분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과의 재회가 가능한지, 그리고 그분에게서 연락이 올지, 그분이 1번 여러분을 향한 속마음, 두 분의 재회 여부에 대해서 세 장을 뽑았거든요. 첫 번째 카드가 식스 펜타클이 나왔는데 어떤 느낌이 좀 드냐면 이번 기회에 재회하든 안 하든 확실하게 우리 짚고 넘어가자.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재회를 하자. 그건 것 같아요. 초심으로 더 돌아가서 우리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순수하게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렇게 해서 두 분이 재회를 하시게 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그분에게서 연락이 오냐는 카드에는 그동안 이 사람이 연락이 없었다면 연락이 올 거고, 만약에 이 사람이 계속 연락을 했었다면 이제 연락이 중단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을 향한 속마음은 그분의 입장에서는 1번 여러분이 상당히 비중 있는 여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두 분이 재회를 본다는 것 자체는 이미 그 연애가 지금 중단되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공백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시간을 만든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후회하고 또 여러분에게 미련을 갖고 있다고 나왔고, 다시 한번 우리가 만나서 열매의 연애의 결실을, 열매를 맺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뭐 연애를 하는 관계라면 끝까지 가고 싶다는 거죠. 그런 마음이 좀 있어 보이고요. 이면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그리고 지금 뭐 공백기나 헤어진 상태에서도 그분은 여러분을 계속 떠올리는 게 보이고, 어떻게 하면 그녀와 다시 재회를 하게 될까? 어떻게 하면 협상을 하게 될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녀하고는 숙명인 것 같거든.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다는 그분의 어떤 속마음이 좀 깊게 나왔고, 그래서 결국은 두 분이 재회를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리고 아까 그 연락을 하던 사람은 뭐 연락이 중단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렇다는 거는 이분이 마음을 바꿔 먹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관계가 뭐 결국은 종료가 되는 건데, 종료가 되든 재회를 하든 1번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된다고 카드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분을 다시 만나든 안 만나든, 그러니까 좋은 인연이라면은 만나도 괜찮겠죠. 그래서 알아볼게요. 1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인지. 네. 우선은 다시 그 재회를 하게 된다면 신선한 느낌으로 시작하신대요. 그리고 처음에 경험했던 그 설레임도 경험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재회를 하신다 하더라도 한 번 정도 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분을 만나면서 여러분이 인내심을 많이 키우고 또 지혜로움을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인연이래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긍정적인 인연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지속의 카드입니다. 변화 속에서도 지켜야 할 것은 있습니다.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은 지속해야 길합니다. 우선 좋은 인연인지 봤을 때 무난하니까요.
이 사람을 계속 만나는 게 여러분들에게 유리할까요? 내 풍향. 애매합니다. 이 카드 자체도. 지속의 카드라고 우선 좀 처음부터 얘기하고 있으니까 관계를 이어나가는 게 좋은 건지, 지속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공백기일 거 아니에요. 이별인 상태이고, 그러면 이 상태를 지속하라는 걸까요? 카드 한번 더 볼게요. 천둥의 카드입니다. 천둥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처럼 초심을 유지하세요. 초심? 이분을 만날 때의 초심을 이야기할까요? 아, 계속 궁금해지는데요. 절박함의 카드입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희망의 싹을 틔우세요. 제가 볼 때는요, 애매하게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그 직감, 느낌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감정을 우선 따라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3번 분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과 재회가 가능한지, 그리고 그분이 3번 여러분에게 연락을 할지. 자, 그리고 3번 분이 생각하는 그분은 3번 분에 대해서 어떠한 속마음을 갖고 있는지. 재회운에 대해서 3장을 뽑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재회에 대해서 지극히 부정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상대방 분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재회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무언가 그 사람이 어려움 속에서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듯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좋은 작용을 하는 어떤 기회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어떤 기회냐면 두 사람이 재회할 수 있는 뭔가 특별한 기회가 생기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기회에 힘입어서 아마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뭔가 적극적으로 액션을 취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면요. 그 사람은 좀 많이 3번 여러분에게 적극성을 표현해 보이고 싶어요. 그런데 문제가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가 조금 부족한 게 문제이지 않나. 자기는 마음은 굉장히 큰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3번 여러분이 자기에게 좀 적극적으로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연락 올지라는 두 장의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연락이 무지하고 싶어요. 근데 Temperance, 절제하고 있거든요. 자기 스스로 그 연락하고 싶은 마음을 자제하고 있는데 꼭 지면 질수록 뭔가 뿜어져 나오는 뾰족뾰족 튀어나오는 그런 게 있듯이 감정이 결국은 3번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야 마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면을 조금씩 더 살펴볼게요. 상대방 분에게 3번 여러분은 거의 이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분이 의문을 좀 품고 있어요. 3번 여러분에게 또 다른 남성이 있지 않나, 양다리이지 않나, 이런 숨겨놓은 누군가가 있지 않나, 이 정도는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신을 희생하더라도 여러분에게 잘해주고 싶지만 그런 의문 때문에 잘 못했던 것 같고요. 또 3번 여러분이 아니고는 자기를 긴장시키거나 호기심이 들게 하거나 하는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이랑 재회를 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전화 연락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3번 여러분에게 연락하고 싶어서 거의 미칠 지경일 가능성이 커요. 자존심 때문에 안 할 수 있는데 결국 남자의 자존심이라는 게 마음을 절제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3번 여러분에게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속마음에서 좀 상상으로는 자기가 3번 여러분에게 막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다가가고 액션 취하고 이러는 거 막 하거든요. 근데 막상 실제적으로 행동을 못 하는 거예요.
멋쩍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분의 속마음은 그런 거죠. 내가 3번에게 적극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그녀가 나에게 좀 적극적으로 다가와주면 안 될까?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남성이 조금 적극적으로 해야 여성들이 못 이기는 척하고 따라갔는데 요즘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우선은 재회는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분에게서 연락은 오고, 그 다음에 속마음은 그분은 3번 여러분에게 막 적극적으로 하고 싶지만 막상 행동으로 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연락은 언제쯤 오는지 볼게요. 이번 주 안으로 올지. 이번 주 안으로 올 수 있대요. 그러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토, 일, 월, 예, 그 이내에 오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큰 지나침의 카드입니다. 기둥이 휘어질 정도로 위험한 때이지만 이를 잘 넘기면 위기가 곧 기회입니다. 뭔가 긍정적인 메시지인 것 같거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8번 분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과 재회가 가능할지, 그리고 그분에게서 연락이 올지, 그리고 그분이 8번 여러분을 향한 속마음. 재회운에서 3장을 뽑았는데요. 그분이 재회를 제안하는 액션을 취하시더라도 아마 그게 진심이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 다른 목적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 이분과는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이 오래도록 지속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연락이 올지에서 봤을 때 연락이 온다 하더라도 또 내가 힘든 일이 발생할 수 있고 또 연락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안 올 가능성이 더 큰데 연락이 만약에 온다면 그 연락이 결과적으로 8번 여러분에게 그다지 좋은 연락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속마음에서 그분은 여러분을 진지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가벼운 마음을 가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이분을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분은 여러분을 가벼운 정도의 인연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지하게 생각하신다면 많이 서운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조금 더 노력을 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면 좋은 거잖아요. 좋은 인연도 아닌데 여러분이 노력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인지 그걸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크게 좋은 인연인 것 같지는 않고 그렇다고 뭐 크게 나쁜 인연 같지는 않아요. 그냥 잠시 만날 수 있는 사이, 연애를 한 번쯤 경험할 수 있는 사람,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과의 재회를 희망하시기보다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시는 게 8번 여러분에게는 좀 더 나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질문을 뉴페이스가 생길지 전 그렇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뉴페이스가 생기긴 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거든요. 우선 뉴페이스가 금방 생기기에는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쉽게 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느끼시는 어떤 상실감이나 이거를 좀 회복하시고 난 뒤에 새로운 사람이 출현하고 또 그때 여러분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새로운 인연은 9월 한 달 이내로 출현할지, 네, 9월 한 달 이내로 출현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분과의 재회를 생각하시기보다는 우선 정리하시고 또 마음을 비우는 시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새롭게 만나게 될 그 사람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선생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신중한 분, 또는 정신적인 분야와 연관성이 있는 분, 뭐 그런 명상을 하시는 분, 뭐 이런 분일 가능성이 있고, 어떻게 만나게 되냐, 그 교통수단과 관련해서 이동하실 때 만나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화염의 카드입니다. 화력이 너무 강합니다. 유순해야 길하고 형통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쉽게 화내고 쉽게 흥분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지금 현재는 좋지 않은 모양이에요. 조금 유연하게 생각하시고 유연하게 행동하시는 게 사랑을 위해서라도 여러분에게 좀 중요한 사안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1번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과 재회가 가능한지, 그리고 그분이 연락을 할지, 또 그분이 11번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네, 첫 번째 재회가 가능한지라고 세 장을 뽑았는데요. 충분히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왔거든요. 근데 한 30%는 이런 조건이 있어요. 만나신 지 1년 미만이면은 이게 재회가 확실할 수 있고, 또 만나신 지 1년 이상이 된다면 재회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직 재회를 안 하셨다면은 상대방 분은 어떻게 하면 재회가 가능한지 골머리 앓고 있을 것 같거든요. 우선 기분 좋게 재회를 하실 수 있는 마무리가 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이 받든 안 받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연락을 가까운 시일 내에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이 11번 여러분을 생각하는 속마음에서 지금 현재는 쉽게 쉽게 노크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속마음이에요. 쉽게 노크하지 못할 수도 있는 이유는 여러분의 눈치를 보기 때문이에요. 왜 눈치를 볼까요? 여러분이 만만하지는 않거든요. 쉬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가까이 가고 싶긴 한데, 연결이 되고 싶긴 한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용기가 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할지 몰라서 뭔가 하나의 행동을 할 때도 그분은 좀 진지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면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그분의 마음속에 여러분밖에 없네요. 여러분이 굉장히 지금 비중이 크다. 이렇게 나왔고요. 이분은 자기가 이때까지 여태껏 만났던 이성 중에 11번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최고 좋았다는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재회하기 위해서 액션을 취하는, 다가오는 그런 게 보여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액션을 취하자. 그분의 모습인 것 같고, 그래서 재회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 이분이 연락이 오긴 오는데 이분이 이제 우려하는 거는 여러분, 11번 여러분이 거부할까봐, 받지 않을까봐, 그렇게 할까봐 걱정이에요. 그분은. 그리고 그분 입장에서는 연애를 할 때 당연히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럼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렇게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지 말고 11번 여러분이 조금은 지혜롭게 인내심을 좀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이 그쪽 분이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만약에 여러분이 이상형이긴 하지만 다가갔을 때 여러분이 바리케이트를 친다든지 반응이 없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고민에 좀 빠질 수 있고, 그 고민은 계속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기다리는 연락이라면 그냥 기분 좋게 한 번쯤 넘어가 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분과 다시 재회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노력하시는 마음이 생기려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인지 확인해 볼게요. 네. 카드는 이렇게 나왔어요. 이분이 좀 자존심이 강한 분이고 또 여성들이 자기를 좀 존중해주고 추대해주고 막 이렇게 옹호해주고 이러기를 좀 바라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그 대신 만약에 여러분의 사랑을 이분이 느끼게 되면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여러분에게 올인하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다고 나왔네요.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가기까지는 좀 어려움도 따를 것이다 하고 나왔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11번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조언 카드 한 장 뽑을게요. 결단의 카드입니다. 중요한 결정에 앞서 수양의 덕으로 스스로를 완성하세요. 힘으로만 몰아내면 이롭지 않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무조건적으로 이 사람을 몰아내시는 것보다는 유연하게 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